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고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오스 분석 영상이고요. 일단 사월 시장이 좀 어려웠죠. 자, 최근에는 이스라엘 공격으로 인해서 자, 미국 증시, 국내 증시, 가상화폐 시장까지 다 크게 타격을 받았고요. 자, 그런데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차피요, 시장은 돌고 돕니다. 그리고 또 많이 빠지면 빠질수록 반등도 강하게 나와줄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절대로 그대로 그냥 끝나지 않습니다. 자, 공포에 질려서 남들 투매할 때 냉정하게 어디까지 시장이 하락할지 판단하고 대비해서 매수 시점 잘 잡게 되시면 정말 바로바로 크게 수익이 돌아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절대 흔들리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간단하게 핵심만 이오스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핵심만 이오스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오스 코인은요, 한국 투자자분들에게 뽀삐라고 불리는 하락장에서 오르는 종목으로 좀 유명해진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최근 장이 하락할 때는 안 올라서 좀 아쉽긴 했죠. 예전에는 상당히 메이저 코인으로 유명했었고 나름대로 근본이 있었던 코인인데 현재는 시총이 좀 아쉬운 수준이긴 합니다. 자, 일조 오천억 정도 되고 있고요. 지금 시바이누가 시총 십조를 훌쩍 넘고 있죠. 그래서 현재는 중형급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시총 순위는 어, 백 위 후반입니다. 자, 이오스는 개발자들이 디앱을 만들 수 있도록 지원을 하는 플랫폼이고요. 개발사 블록원이 분리가 되면서 자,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블록원의 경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와 비슷한 비트코인, 비트코인 수량이 십육만 비티씨를 보유하고 있어서 상당히 부각이 된 적이 있었고요. 올해 이월 같은 경우는 이오스 네트워크 재단 씨이오 이브라 로즈가 본인의 구 트위터 현 X를 통해서 인플레이션을 종식시키겠다라는 내용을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팔 점 일구억 개의 이오스를 발행을 하고 전체 코인 공급량을 이십억 이오스로 제한하겠다, 자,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런 선언 자체는 상당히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고요. 자, 홀더들을 위해서 신경 쓴 느낌이 듭니다. 당연히 장기 투자를 할 때도 유리하겠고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이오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자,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을 보려면 당연히 이 비트코인의 현재 흐름, 현재 위치를 봐야 되겠죠. 자, 모든 코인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 올해 삼월 초중반까지 상당히 강한 흐름을 이어가다가 현재는 그 흐름이 많이 바뀐 상황이 되었는데요. 자, 이 부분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비트코인이 그동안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횡보 조정이 오는 것뿐이지 뭐 금리라던가 이스라엘 전쟁, 자, 이런 것들은 큰 의미는 없다라고 봅니다. 자, 알에스아이 수치를 통해서 현재 종목의 과열 여부를 판단하는데 보시면 삼월에는 구십삼을 넘어섰습니다. 이때 팔십 이상이면은 과열인데 상당히 크게 과열이 되었었고요. 다행히도 지금은 과열에서 벗어난 상황이 됐습니다. 자, 수치로는 현재 칠십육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모든 상승 파동은 비율상으로 봤을 때 비슷한 상승의 비율을 갖게 되고요. 비트코인 상승 파동을 상승 파동의 크기를 측정해 보면 지난 상승 삼 파죠, 이때. 자, 구월에 저점부터 올해 일월까지 고점까지 상승률이 구십사 퍼센트가 되고요. 자, 올해 저점부터 올해 고점까지 상승률이 대략 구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즉 비트코인의 상승 삼 파와 상승 오 파가 거의 동일한 크기로 이제는 단순 조정 구간에 들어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때도 보시게 되면 단순 조정 구간을 거쳐서 강하게 폭발을 했죠. 자, 똑같습니다. 결국에는 조정받다가 어느 순간 되면은 강하게 들어 올릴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종목 차트 보면서 본격적으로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굉장히 중요한 신호가 하나 나왔죠. 자, 그래서 꼭 끝까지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제가 과거 차트를 강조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종목 선정에 있어서 핵심적인 부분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단 이오스 코인은 다른 코인들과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천이십일 년 이때 상승 당시에도 보시게 되면 상승 파동도 굉장히 강하게 나와줬었고요. 저점 대비해서도 열 배 정도 올랐었습니다. 자, 최고점 이만 원부터 현재는 천 원대까지 굉장히 크게 떨어져 있는 상황이죠. 자, 하락률로 보면요, 구십칠 퍼센트나 됩니다. 자, 이렇게 엄청나게 떨어진 만큼 충분한 반등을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되자마자 이때 상승 파동이 살짝 나와줬었는데, 자, 이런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빵빵빵 터지는 그런 모습들 보여주고 있죠. 자, 이때, 특히나 이때 오히려 올해보다도 크게 터져준 그런 모습이죠. 자, 이런 부분들이 확실하게 고래 세력이 개입을 했다. 자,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매집이 잘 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 상어 세력, 참치 세력, 뭐 말미잘 세력, 자, 이런 세력들이 아니라 확실하게 고래 세력이 들어와줬다라고 추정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이 종목은요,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상당히 늦게 출발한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권하고 크게, 크게 차이가 나질 않아요. 앞으로는 더 기대를 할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다른 종목 같은 경우는 작년부터 크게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래서 늦게 출발한 만큼 나중에 더 갈 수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어쨌든 현 시점에서 앞으로의 전망은요, 밝다고 봅니다. 자, 이전 물량들을 계속해서 받아서 들어올릴 것이다 라는 추론을 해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난 이월부터 강하게 올려줬었는데, 자, 이때 시세를 견인한 세력이 삼, 사월에 가지고 있는 물량 다 털어내면서 전량 매도한 게 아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도 다시 한번 물량을 오십 선 근처에서 여기 천 원대 구간에서 모아서 다시 한번 강하게 올릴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라인, 자, 시작이 되는 그 포인트는, 자, 이 오십 선 가격 라인 천삼십오 원, 자, 여기가 시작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저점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승 파동이 끝난 다음에 하락 파동이 이어지는데, 하락 파동은 하락 삼 파가 기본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하락 삼 파로 떨어진 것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그렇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승 오 파 이어갈 확률이 높겠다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제는 제가 매번 강조드리고 있는 이 매수 대응하기 좋은 가격대, 즉 유리한 가격대라고 보는 것이고요. 손해보기 어려운 시점이기도 합니다. 당연히 손절할 구간도 절대 아니고요. 자, 이제 일봉 보시면은 최근에 하락 삼 파로 급락 나온 후에 지금 다시 한번 쌍바닥을 만들어줬죠. 자, 여기가 시작점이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자, 이 평선들 지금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오십이 평선 내려오고 있고 중심선 내려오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선들 이격을 계속해서 좁히면서 수렴 후에 강하게 한번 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종목 자체는요, 앞으로 탄력적인 상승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자, 다소 위에 좀 물려 계시더라도, 자, 절대 상심하지 않으셔도 되겠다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 분명히 매수 맥점이 나와준 종목이고 조만간 시세 분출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매수 맥점의 위치를 못 잡아서 큰 수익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